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아직 우리 한국에는 없는 강력한 전략 자산 중에는 비투 스피릿이나 앞으로 나올 비이십일 라이더 같은 스텔스 전략 폭격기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힘을 상징하는 폭격기나 다름없는 이 스텔스 전략 폭격기는 단 한 대가 같은 무게 금보다 비싼 폭격기로 유명하며 북한의 일 년치 방위 예산보다 비쌀 정도의 엄청난 가격을 자랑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한국에서도 미니 비투라 부를 만한 스텔스 폭격기가 드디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도 사람이 조종하지 않는 무인기 형태로 말이죠. 지난해 공개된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영상에서는 함께 임무를 수행하는 가오리 모양의 스텔스 무인 전투기 세 대가 있었는데요. 그러나 최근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 무인 스텔스기들은 케이에프 이십일과 전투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단독으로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가오리 엑스투라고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과 전투를 수행할 스텔스 무인 전투기는 따로 있으며 영상 속의 무인기와는 다른 모습을 띌 것이라고 하는데요. 가오리 엑스투는 에프 삼십오나 에프 이십이와 같은 스텔스 전투기들조차 피할 수 없는 카운터 스텔스용 레이더들을 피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적외선 탐지 장비에 대한 스텔스 성능까지 갖추고 있어 적의 심장부를 타격하는 가장 무서운 수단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미래 전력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무인기로 개발되는 만큼 가오리 엑스투는 다른 스텔스 전투기들보다 무서운 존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한국형 스텔스 무인 폭격기 가오리 엑스투가 가진 특별한 극강의 스텔스 능력을 알아보고 이와 함께 케이에프 이십일과 전투를 수행할 무인 전투기들은 어떤 차이점과 특성을 가질 것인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스 전투기를 능가하는 가오리 엑스투가 가진 특별한 능력, 국내 언론인 아시아경제가 이번 달 이월 팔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부산 강서구 대저동에 있는 대한항공 테크센터에서 에프 삼십오를 능가하는 스텔스 능력을 가진 무인 폭격기가 개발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항공에서는 지난 이천십사 년 무인기인 가오리 엑스원의 시제기를 개발해냈는데요. 무인 전투기 가오리 엑스원은 얼핏 보면 작아 보여도 길이가 십 점 사 미터에 날개폭이 십사 점 팔 미터, 중량이 십 톤에 달하는 대형 무인 전투기입니다. 가오리 엑스원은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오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날아가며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는데요. 이후 국방과학연구소는 이천십오 년부터 가오리 X 스텔스 무인기를 시험해왔으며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에는 무인 전투기용 완제 터보팬 엔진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팔백팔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개발한다는 사업을 발표한 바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오월 십일일 공군회관에서 열린 에어로스페이스 컨퍼런스 이공이일에서는 국방과학연구소의 다음 연구과제인 저피탐 스텔스 무인 전투기와 케이에프 이십일 유인 전투기가 함께 임무를 수행하는 소요 기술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는 발표한 로드맵에 따라 일 차로 이천삼십삼 년까지 스텔스 무인 정찰기를 개발하고 바로 이어서 스텔스 무인 전투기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스텔스 무인 정찰기는 팔천 파운드급의 단일 출력만 발휘하는 터보팬 엔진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추후 개발될 스텔스 무인 전투기는 애프터버너를 추가해 전투기와 같이 폭발적으로 순간 추력을 증가시키는 것이 가능할 것이라는데요. 우리가 개발한 스텔스 무인기들에 적용된 스텔스 능력, 앞으로 개발될 스텔스 무인기들에는 국방과학연구소가 오랜 기간 연구해왔던 최첨단 스텔스 기술들이 대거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 스텔스 형상 설계와 함께 전파 흡수 구조 기술이 적용되었는데요. 적의 레이더에서 날아온 전파를 난반사시키고 공기 흡입구와 같은 구조물로 들어간 전파가 다시 빠져나와 되돌아갈 수 없게끔 하는 등 라스, 레이더 흡수 구조물을 개발한 것입니다. 둘째, 주파수에 따라 선택적으로 전자파 신호를 투과하거나 차폐시킬 수 있어 비행체에 장착된 안테나가 적의 레이더 신호에 노출되지 않게 해주는 레이돔 기술이 적용되었는데요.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나 아군의 무인 전투기에 탑재된 레이더에서 방출되는 레이더 신호는 통과시키고 외부에서 날아온 적의 레이더 반사파는 막아버리는 선택적 레이더 돔 구조물입니다. 세 번째 기술은 안테나 내장 일체형 구조 기술인데요. 안테나를 기체 구조와 통합해 내장시킴으로써 항공기의 기체 표면을 매끄럽게 형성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비행시 발생하는 항력을 줄이고 레이더 반사 단면적 알씨에스를 감소시켰는데요. 네 번째, 경량 전파 흡수 도료 기술로 흔히 말하는 레이더 흡수 페인트, 램이 적용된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최소 이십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램을 연구해왔고 현재는 그 덕분에 두껍게 떡칠하지 않아도 효과적인 전파 흡수 능력을 가짐과 동시에 운용 수명 능력이 늘어난 램을 개발할 수 있었는데요. 추가로 내부 무장창 안에 장착해 지비유 삼십팔 에스디비급 유도폭탄을 외부로 사출시킬 수 있는 공압식 서스펜션 시스템 또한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스텔스 무인 전투기와 함께 완전한 오 세대 스텔스기로 진화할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쓰리에도 적용될 예정인데요. 이 같은 기술들이야 일반적인 스텔스 전투기에 다들 적용되는 것들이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것들은 좀 다릅니다. 무인 스텔스 폭격기 가오리 엑스투만의 특별한 능력, 스텔스 전략 폭격기인 비투, 차세대 폭격기인 비이십일은 스텔스 전투기들은 가지지 못한 특별한 스텔스 능력을 가집니다. 비투는 어마어마하게 비싼 것으로 일단 유명하죠. 무장을 전혀 탑재하지 않은 공허 중량만 해도 칠십 톤에 이르는 것이 비투인데 칠십 톤의 금보다 비싸다니 얼마나 돈을 많이 잡아먹는 폭격기인지 상상을 초월합니다. 마치 외계에서 온 유에프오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이 비투는 겉모습에서만 포스가 넘치는 것이 아니라 작전 능력 또한 정말 무시무시한데요. 에프 이십이는 최강의 전투 성능을 발휘하는 전투기이지만 제공권 장악용으로 주로 쓰이고 에프 삼십오는 스텔스 성능을 가진 전투기로 유도폭탄으로 적진을 집중 타격할 수 있지만 둘 모두 약점이 있습니다. 유사시 전투를 수행하기 위해 급격한 기동이 필요한 이 두 전투기는 수직꼬리 날개를 제거할 수 없었고 그 때문에 브이에이치에프 밴드, 유에이치에프 밴드와 같은 장파 레이더에 포착되는 단점이 있는데요. 스텔스 모드를 유지하면서 폭격을 하려면 에프 삼십오는 내부 무장창에만 미사일이나 유도폭탄을 탑재할 수 있어서 폭장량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약점 모두를 비투 스피릿 폭격기는 극복하고 있는데요. 명색이 스텔스 전략 폭격기인 만큼 비투는 폭장량이 이십삼 톤에 달하며 수직꼬리 날개가 없어 브이에이치에프 밴드 같은 장파 레이더로도 포착할 수 없습니다. 꼬리 날개와 스텔스 사이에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한국판 미니 비투 가오리 엑스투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은 올해부터 차세대 스텔스 무인 폭격기인 가오리 엑스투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오리 엑스투는 단독으로 폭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공격형 무인 전투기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가오리 엑스투는 마하 영 점 팔의 속도로 열 시간 이상 채공이 가능할 정도로 작전 지속시간이 크게 늘어납니다. 이 때문에 가오리 엑스투를 미니 비투 폭격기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가오리 엑스투는 대한항공에서 제작 중인 민항기 에어버스 삼이공에 적용된 것과 같은 복합재 소재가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대한항공에서 사용하는 항공기 복합재는 강도가 강하고 무게는 가벼운 탄소 섬유를 개발해 사용한다고 합니다. 가오리 엑스투는 공개된 씨지 영상에서 보여진 것처럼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해 꼬리 날개가 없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시험하고 있는 가오리 X나 컨퍼런스 등에서 공개된 스텔스 무인 전투기들은 모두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꼬리 날개가 없고 동체 자체가 거대한 주날개로 이어져 있는 꼬리가 없는 델타의 형상을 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조치는 카운터 스텔스의 일환으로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는 유에이치에프 밴드 및 브이에이치에프 밴드 대역 저주파 레이더들에 대응하기 위해서 적용된 것인데요. 최초의 스텔스 폭격기인 에프 백십칠부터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 제이이십, 수호이 오십칠은 모두가 팔 기가헤르츠에서 십이 기가헤르츠의 X밴드 대역과 이 기가헤르츠에서 사 기가헤르츠의 S밴드 대역에 주로 대응하는 스텔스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 주파수 대역은 레이더 주파수 파장의 크기가 센티미터 수준에 불과할 정도로 짧은 단파 레이더로 정확도가 높은 편인데요. 이 X밴드 영역과 S밴드 영역에서 스텔스 전투기들은 공진 반사가 일어나지 않고 스텔스 도료인 램을 통해 레이더 전파를 흡수하기 적합한 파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스텔스기를 탐지하기 위해 사용되는 브이에이치에프 밴드, 유에이치에프 밴드 대역의 저주파 레이더들은 파장의 크기가 영 점 칠오 미터 이상급으로 아주 긴 장파 레이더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역의 레이더들이 가진 파장의 크기는 항공기 크기의 팔분의 일과 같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일명 공진현상이라는 것이 발생해 탐지하는 물체의 레이더 단면적이 증가하는 물리현상이 일어납니다. 이 같은 특징 때문에 브이에이치에프 밴드, 유에이치에프 밴드 레이더들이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는 데 쓰이는 것인데요. 이 공진현상은 주로 전투기의 꼬리 날개와 돌출물에서 발생해 큰 레이더 반사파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 꼬리 날개를 없애버리면 공진현상이 발생하지 않고 덕분에 브이에이치에프 밴드나 유에이치에프 밴드 대역 레이더를 사용해도 스텔스기를 감지하기 어려워지는 것인데요. 이 때문에 미국의 비투 폭격기나 차세대 폭격기인 비이십일 또한 꼬리 날개를 없애버렸으며 현존하는 거의 모든 무인 전투기가 무미익 형상을 가지게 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물며 더욱 뛰어난 전방위 스텔스 능력을 가질 것이라는 육 세대 전투기 엔지에이디 또한 수직 꼬리 날개를 없애버리거나 상황에 따라 접고 펼 수 있는 형태로 제작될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와 달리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작전을 수행할 것이라는 스텔스 무인 전투기들은 꼬리 날개를 가지고 있을 것이기에 브이에이치에프나 유에이치에프 밴드 대역의 장파 레이더들에 의해 어느 정도 탐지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항공기의 꼬리 날개를 없애버리면 스텔스성을 발휘하기는 좋지만 그 대신 기동성이 크게 줄어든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과 공대공 전투까지도 수행해야 할 스텔스 무인 전투기들은 급격한 기동이 가능함은 물론 안정적인 비행 또한 가능해야 하기 때문에 꼬리 날개를 없앨 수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형 스텔스 무인 전투기, 스텔스 무인 폭격기 가오리 엑스투는 한 가지 장점을 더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터보팬 엔진에서 나오는 적외선 방출을 줄일 수 있는 강력한 적외선 스텔스 성능을 위한 장치인데요. 이 기술이 적용되면 카운터 스텔스를 위해 미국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아이알에스티로도 우리 한국의 무인 스텔스기들을 탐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저피탐 이 차원 적외선 배기 노즐을 개발 중인데요. 이 배기 노즐은 터보팬 엔진의 후방에 장착됩니다. 여기에서 엔진의 배기가스가 곧바로 외부로 방출되지 않고 기다란 이 차원 노즐을 거쳐 방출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면 일정한 공간에서 배기가스가 확산 과정을 거치게 되고 마지막에 배출될 때는 적외선 방출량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저피탐 이 차원 적외선 배기 노즐에는 에스아이씨 실리콘 카바이드 세라믹과 탄소 섬유 복합재인 씨에프알피를 겹쳐서 사용하는 다층 복합재 구조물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가오리 엑스투와 같은 우리의 스텔스 무인 폭격기들이 비투 전략 폭격기처럼 엄청난 폭장량을 가지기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이 같은 무인 스텔스기는 훨씬 저렴한 가격에 훨씬 많이 양산될 수 있습니다. 비투 한 대를 굴리는 것보다 여러 대의 가오리 엑스투를 굴리는 게 더 가성비 면에서 압도적일 것은 굳이 깊게 생각하지 않아도 짐작되는데요. 우리 군의 무인 스텔스 전투기와 무인 스텔스 폭격기들이 하루빨리 전력화되어 현재 호시탐탐 우리를 위협하는 두 나라로부터 국민들을 지켜줄 수 있는 든든한 전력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